아, 잘 시간인데 게임에 접속하다니 중독됐나? 뉴비 늦은 시간에 접속했네? 도끼공도님도 늦은 시간에 들어와 계시네요? 오늘 일일 퀘스트를 다 못 깨서 이것만 하고 자려고. 일일 퀘스트가 있어요? 뉴비 여태까지 일일 퀘스트 안 했어? 예. 일일 퀘스트는 보상이 짭짤해서 꼭 깨야 돼. 아, 손해봤네. 그럼 나도 일일 퀘스트 하러 가볼게. 아, 그럼 확인해볼까? 일일 퀘스트 남은 시간 29분? 빨리 깨야겠다. So amazing 군 뭐하고 있나? 오, 1퀘 하나 먼저 깨야겠다. 이장님! 어? 저를 좋아해주세요! 마을 이장의 호감도가 10 상승했습니다. 오, 아니 그 호감을 쌓겠다는 얘기였어요. 아, 내가 오해했구만. 오, 이렇게도 깨지나? 1일 퀘스트 됐다. 다음 퀘스트! 발도술 야대하기 약점만 진력이 연속 찌르기! 1일 퀘스트 1분. 다음 퀘스트! 내 클로버 어딨어? 찾았다. 뭐야, 5위 클로버? 이게 더 희귀한 거 아니야? 아, 시간 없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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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찾았다. 아, 6위는 뭐야? 찾았다. 1일 퀘스트. 뭐야? 아, 하루 지나버렸네.